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원자에 대해서 배웠는데, 원자는 원자 핵의 전하량만큼 전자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중성 전하를 가지고 있는 게 맞는데, 전자가 얘가 어쩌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다시 붙기도 하고 막 이래요. 전자가. 전자가 좀 왔다 갔다 합니다. 전자가. 원자 핵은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고, 예, 전자가 왔다 갔다 해. 그래서 이온이라는 게 됩니다. 이온. 이온이라는 거는 전자들 중 일부는 다른 원자로 쉽게 이동할 수가 있어. 그래서 원래 전기적으로 중성이었던 원자가 어, 마이너스 전하를 띤 전자를 잃어버리거나 잃거나 얻어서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 입자를 이온이라고 해요. 이온. 뭐 이거 이온 음료지, 이거, 이거 게토레이 뭐 이런 거. 그거 그 안에 이온 있어요.
그죠.
그쵸? 예, 이온. 뭐 칼슘 이온, 뭐 나트륨 이온, 뭐 이런 거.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어, 그 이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걸 이온이라고 한다. 근데 양이온은 전자를 잃어서 플러스를 띠는 거예요. 전자를 잃어서 플러스 전하를 띠는 입자가 양이온입니다. 근데 이게 잃어서가 뭔가 빼기적인 느낌이잖아. 그래서 전자를 잃으면은 마이너스를 띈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리튬이 양성자가 세 개입니다. 플러스 삼입니다. 리튬이. 그럼 전자도 몇 개예요?
전자는 세 개.
어, 원래는 세 개죠. 그쵸? 첫 번째 껍질에 사실 두 개고요. 그 다음 껍질이 있어, 사실. 그 여기 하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플러스랑 마이너스는 서로 잡아당기는 인력이 있어요. 근데 멀리 있는 애는 인력이 좀 작아요. 여기 있는 애보다. 그래서 요게 떨어지기가 쉬운 거예요. 여기 떨어지기가 쉽습니다. 전자 하나를 잃고 나면 전체적으로 플러스 삼이고 마이너스 일인 게 두 개 있잖아요. 그럼 더하면은 플러스 일이 되죠.
네.
근데 요때는 플러스라고 하는 거를 써줘야 됩니다. 이게 전하를 표현할 때는 원래 플러스 일이나 일이나 똑같으니까 보통 학생들이 그냥 일만 띡 쓰는데, 이거는 플러스 성을 띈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예, 자연수 의미가 아니고, 어? 플러스를 꼭 써야 돼, 이거는. 그래서 이건 플러스 일의 전하를 갖는 양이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떨어지면 원자 핵의 전하량은 그대로고 전자의 총 전하량이 감소하는 거죠. 네, 그래서 얘가, 얘가 커져요. 원자의 핵 전하량이 커져. 어, 그러면은 플러스 전하를 띠는 겁니다. 플러스 전하를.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하면은 여기 있던 애가 여기에 똑 떨어지는 거 하나가, 어, 하나 떨어지면 플러스 일의 양이온이 되는 겁니다. 예. 근데 선생님이 왜 그렇게 그렸냐면 리튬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떨어져요. 하나만. 근데 나트륨도 사실은 껍질의 개념이 있어가지고 열한 개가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있고 그 다음 껍질에 여덟 개. 첫 번째 껍질만 두 개고 다음부터는 여덟 개예요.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있고 그 다음에 하나 있는데 얘는 떨어지기가 쉬운데 여기는 안 떨어져요. 왜냐하면 얘보다 훨씬 가깝잖아요. 하나만 떨어집니다. 얘가. 나트륨 이온이 될 때. 그래서 어떤 애는 하나만 떨어지고, 만약에 이거 마그네슘이잖아요. 마그네슘이면 양성자가 열두 개고 전자가 열두 개인데 그럼 얘는 두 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얘는 왜 두 개 떨어지느냐? 이 가장 바깥쪽에 두 개가 딱 있어가 두 개 떨어집니다. 예. 마그네슘은 이가 플러스가 돼요. 항상. 이거를 외우셔야 돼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나트륨은 일가 플러스 양이온이 되는 거고. 이 플러스라고 써야 돼. 플러스 이라고 쓰지 않고요. 예. 순서가 있어요. 이 플러스 써야 돼. 이 플러스 이렇게. 예. 일은 근데 생략이야. 일은. 일은 원래 그냥 플러스 쓰면 일은 하나 있는 거니까. 자, 음이온이 되는 애들은 전자가 얻어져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건데, 플루오린이라고 하는 애가 플러스 구야. 플러스 구. 한번 그려보세요. 플루오린은 전자가 아홉 개 있어야 돼. 그러면 하나, 둘 있고요. 그 다음에 일곱 개만 그리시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에다가 여기 한 번만 더 그릴게. 플러스 삼인 애를 이렇게 그려보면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리튬. 음. 자, 잘 봐. 얘 둘이 이렇게 가까워지면 여기는 플러스 구인데 여기는 플러스 삼이죠. 누가 더 양성자가 많은 거지? 플러스가 센 거지? 플루오린이 센 거야. 그럼 요게 요로 가서 붙어요. 이렇게.
이게 세가지고. 근데 하나가 떨어지고 두 개 떨어질 때는 안 떨어져요. 왜냐면 이게 떨어지고 나서 얘는 여기 가깝잖아요. 안 떨어집니다. 근데 플루오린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를 붙이고 난 다음에 하나를 더 떼오지는 않아요. 왜냐면 여덟 개가 꽉 차잖아?
응.
그러면 그 다음 껍질에다가 채워놔야 되는데 그 다음 껍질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 얘 힘이 약해요. 그래서 아무튼 음이온이 될 때도 이게 여덟 개를 꽉 채울 때까지만 해요. 어. 그래서 전자를 얘 같은 경우에 항상 하나만 뺏어와요. 하나만. 예, 플로린은. 그래서 아무튼 음이온이 되는 경우는 전자를 얻어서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이 크면 음이온이 됩니다. 음이온. 그래서 플로린은 한 개만 뺏어와서 에프 마이너스 일가. 근데 산소는 두 개 뺏어와야지 여덟 개가 꽉 차요. 바깥쪽에. 예. 그래서 얘는 두 개 뺏어와야 돼요. 산소는 이가 마이너스. 예. 자, 그렇게 해서 이온이 만들어진다. 요렇게 식 쓰는 거를 이온식이라고 하고요. 원소 기호와 이온이 띠는 전하의 크기를 표시합니다. 양이온은 플러스 쓰는 거고, 만약에 한 개를 잃어버리면 플러스만 씁니다. 일을 안 써요. 일은. 두 개를 잃어버리면 이 플러스 써야 되고, 세 개 잃어버리면 삼 플러스 써야 돼요. 예. 그리고 양이온의 이름이 마그네슘 이온이라고 이온이라는 말만 붙이면 돼요. 리튬 이온, 마그네슘 이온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알 것 같지요? 어. 자, 음이온은, 음이온은 전자를 얻어서 되는 건데, 하나를 얻으면 일 마이너스가 아니라 그냥 마이너스만 쓰는 거고, 일은 생략해요. 두 개 얻으면 이 마이너스, 세 개 얻으면 삼 마이너스 씁니다. 근데 음이온은 특이하게 원소 이름 뒤에 뭐뭐 화이온 이런 화자를 붙이는 경우가 있고 또 안 붙이는 경우도 또 있어. 어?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데 이것도 다 외워야 되는데 화를 붙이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플루오린 화이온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음이온은. 예. 산, 근데 소자가, 있, 소자가 있는 경우는 소를 생략하고 화자를 붙입니다. 이게 원래는 산소잖아, 산소.
응.
근데 소자 없애고 산화이온 요렇게 이름을 붙여요. 어, 어렵죠? 이름 갑자기 다 막 외우려면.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연습하면서 이제 알아갈 건데, 일단 책에 있는 거 먼저 보면 양이온들이 있는데 수소이온, 나트륨이온, 칼륨이온, 은이온, 얘네들은 다 일가, 일가 플러스, 일 플러스. 하나만 잃어버린 거죠. 어. 근데 마그네슘 이온은 이 플러스, 엠지 이가 플러스, 예. 칼슘 이온은 씨에이 이가 플러스, 바륨 이온, 예. 철 이온, 근데 구리 이온, 아연 이온, 여기까지는 이 플러스. 그 다음에 알루미늄 이온만 삼 플러스, 삼가 플러스. 근데 요거 암모늄 이온이라고 하는 애는 다원자 이온이라고 해서 원자 여러 개가 한꺼번에 플러스 일의 전하량을 갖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요건 암모늄 이온이라고, 암모늄 이온. 예. 암모니아가 암모늄 이온으로 될 수 있어요. 사실 암모니아가 이제 엔에이치 원래 쓰리인데 얘랑 요 수소 이온이랑 결합을 하면 얘가 됩니다. 얘가. 하여튼 뭐 그런 애가 있어요. 다원자 이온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원래 이름이 염소야, 염소. 소자 빼고 화 붙여요. 염화 이온. 얘는 브로민이야, 브로민. 그래서 그냥 브로민화 이온. 아이오딘입니다. 아이오딘화 이온. 황화 이온. 이거 원래 황인데 황화 이온. 이건 산소인데 소자 빼고 산소 이온. 아, 산화 이온 미안. 산화 이온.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이고, 이거 수산화 이온. 요것도 원자단 이온입니다. 이것도 다원자 이온. 뭐 수산화 나트륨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봤잖아요. 수산화 나트륨에서 그 수산화 이온. 근데 여기는 또 화자가 안 들어가요. 화자가. 탄산 이온 씨오쓰리 이가 마이너스. 인산 이온. 그러니까 인이랑 산이거든요. 인이랑 산. 탄소랑 산이고. 질소와 산, 아니 산소, 질산 이온. 황산 이온. 예. 과망가니즈산 이온. 요 산소가 되게 많이 붙었다 이런 소리인데 과망가니즈산 이온. 엠엔이라고 하는 애가 망가니즈야, 망가니즈. 과망가니즈산 이온. 요건 이제 식초에 원래 아세트산 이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아세트산 이온. 여기는 화자가 또 없습니다. 여기는 원자, 다원자 이온이긴 한데 또 화자가 있어요. 얘는. 다원자 이온은 대부분 화자가 없거든요. 얘만 화자가 또 있습니다. 얘만. 예. 어쩔 수가 없어. 이름이기 때문에 뭐, 뭐 내가 마음대로 바꾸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자, 근데 이온으로 이루어진 화합물은 전하량이 맞아야 돼. 전하량. 무슨 얘기냐면 칼슘 이온이 원래 이가 플러스예요.
응.
그럼 얘가 플러스 이의 성질을 가지니까 씨엘을 잡아당기는데 만약에 이게 하나 대 하나가 결합되어 있으면 전체적으로는 플러스 일이거든요. 그쵸? 플러스 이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러면 옆에 지나가던 씨엘 하나를 더 잡아당길 힘이 있어. 사실 플러스이기 때문에. 여기 가서 또 붙어요. 얘가 두 개가 붙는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 대 이로 결합을 해야 돼. 왜냐면 얘가 이가 플러스고 얘가 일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두 개 곱한 거가 여기 일이 생략됩니다. 이 두 개 곱한 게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요런 애가 있는데 이름은 이게 우리나라 말이랑 영어랑 어순이 좀 달라서 그래. 음. 칼슘이 염소화 되었다 뭐 이런 의미야. 그래서 염화 칼슘 이렇게 바꿔야 돼. 이름 쓸 때는 원래 이 화학식을 쓸 때는 이온 이제 식을 쓸 때는 양이온 쓰고 음이온 씁니다. 양이온 쓰고 음이온 써요 원래. 근데 우리가 읽을 때는 뒤에서부터 읽습니다. 염화 칼슘 이렇게 염화 칼슘. 이런 것도 어, 염화 나트륨, 산화 마그네슘, 질산화 나트륨, 아, 질산 나트륨, 화자 없지, 질산 나트륨. 자, 그래서 원자가 전자를 어떻게 하면 양이온이 되나요?
이름이
어, 잃으면. 그 다음에 전자를 어, 얻으면 음, 음이온이 된다.
어둠.
이름이나 이온식을 쓰시오. 이거는 원래 리튬인데 양이온이죠? 리튬 이온 쓰면 되고요. 얘는 아이오딘, 아이오딘 화자가 붙어야 돼. 아이오딘 화이온. 요거는 수산화, 수소산소인데 수산화 이온. 요거는 칼슘 이온은 씨에이 이가 플러스고요. 어, 산화 이온은 산소 이가 마이너스. 질산 이온은 엔오쓰리 이게 마이너스. 예. 자, 그 다음에 됐죠. 이온 전하 확인, 이, 이거는 조금 나중에 하고요. 이름을 좀 익혀 보겠습니다. 이름을. 문제를 좀 풀어야겠다. 일 번부터 어, 일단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해볼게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자, 풀어봤지요. 그래서 이제 이온에 대한 설명. 전기적인 성질을 띱니다. 어, 전하를 띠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원자가 전자를 얻으면 전자는 마이너스성을 띠는 애를 얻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마이너스가 되니까 음이온이 되는 거고, 음이온은 본래 원자보다 전자가 더 많은 게 맞고요. 이온의 원자에게 플러스 전하량과 전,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 같다. 이거는 이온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원자 상태인 거지. 원자 상태. 예, 기역 디귿 일 번. 자, 그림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게 전자가 떨어지고 나면 얘는 양이온이 되는 거야. 양이온. 음. 전자가 더 하나가 더 들어왔기 때문에 얘는 음이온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A가 근데 원자니까, A는 원자니까 플러스 전하 띄는 게 아니에요. 자, B는 A와 전자수가 같다. B는 아니죠. 그쵸? 예.
원자, 아, 원자 핵만
어, 원자 핵은 그대로고, 그쵸? C는 양이온이다. 아직 C는, C는 이거 붙기 전인 거야. 그냥 원자야, 원자. C와 D는 원자핵의 전하는 같다. 이게 맞습니다. 왜냐면 원자 핵은 바뀌는 건 아니에요.
계속 그대로.
예. 전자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그 B와 D는 같은 종류의 전하를 띈다. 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다른 종류의 전하를 띄는 겁니다. 자, 삼 번 전자를 잃으면 양이온이 되고요. 요건 원래 십일 번은 이제 나트륨이기 때문에 써있구나. 나트륨 일가 플러스 양이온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맞고 양이온 되고, 원자 핵은 이동하지 않는 거 맞아요. <clears throat> 나트륨 이온의 전자의 총 전하량은 원자 핵의 전하량보다 작아. 아, 얘가 작아. 전자가 떨어졌으니까. 사 번 틀렸고, 전자 한 개 잃으면 플러스 일의 전하를 띈다. 예, 오 번 맞고요. 자, 근데 요런 거는 세셔야 돼, 전자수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네요. 전자가 많으니까 마이너스 전하고, 중성 원자 아니고, 요렇게 되려면 전자를 얻은 겁니다. 예. 사 번. 자, A는, 어, 원자 핵의 전하량이 더 크죠? A는 양이온, 양이온은 A. A. 그다음 B는 전자가 더 많네요.
음이
그 음이온.
음. 그 다음에 C는 음이온, 그쵸? 네. D는 야, 원자핵이 더 많네요.
영.
어, 양이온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 두 개가 여기에서 떨어져 나와서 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아무 데서 없다가 붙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떨어져 나와야지 두 개가 생기는 겁니다.
아, 떨어져 나온. 아,
이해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어, 더, 더해졌네가 아니고 여기 있던 애가 떨어져 나와서 얘는 전자 두 개가 모자라기 때문에 요 상태가 돼. 요 상태. 요 상태.
일 번.
어, 그래서 니은 고르셔야 됩니다. 니은. 알 것 같아요?
네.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전자 떨어지는 거니까 여기 플러스를 보시고, 아, 분내 이러는 게 아니고 여기 있던 애가 떨어져서 옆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양이온 되는 거지. 어. 자, 그래서 옳은 거, 얻은 거 아닙니다. 얻은 거 아니에요. 그림이 여기 있다가 떨어져서 이렇게 써놓은 거야. 그래서 마그네슘 화 아니고 이것의 원자핵의 전하량이 전자 전하량보다 크다. 맞아. 전자 전하량이 작아져 가지고 그렇고요. 오 번 답. 그 다음에 어디까지 하라고 했지? 팔 번까지 하라고 했나요?
네.
음. 그 다음에 자, 수소는 전자 하나를 잃은 거 맞고요. 수소 이온은 양이온 맞고요. 전자 하나를 얻은 거 맞고요. 라의 원자핵의, 라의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보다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이 더 크다. 이거 맞아요. 예, 음이온이기 때문에. 많은 여러 가지 원자들이 결합하여 이루어져 있으며 전체적으로는 여기 마이너스라고 써 있잖아요. 그치? 예, 음전하를 띱니다. 어. 자, 요거 이제 그 연습을 좀 할게. 음. 자, 요, 여기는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양이온, 음이온 요거 빈칸이 있습니다. 그쵸? 음. 일단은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채워보면, 아는 거 먼저 한번 채워보세요. 한번 스스로. 어, 여기 요거 이 번 한번 해보시고요.